자, 방금 IGN에서 따끈따끈한 국산 오픈월드 액션 RPG가 트레일러가 떴습니다. 예, 이 게임사 Madngine이라고 하는 리니지 like 스타일의 나이트크로우라는 게임을 개발했던 개발사입니다. 예. 자, 한국적인 요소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탈이라는 게임. 일단 굉장히 좀 다크한, 예, 그리고 분위기 있어요. 고해요. 뭐야. 이야, 애니메이션 진짜 부드러운데? 야, 이거 인게임인가 설마? 야, 이거 인게임인가 본데? 야, 뭐 우리가 이쯤에서 한번 팬텀 블레이드 제로 트레일러도 봤기 때문에 이제 막 놀랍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쨌든 한국적인 분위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, 예, 동양의 분위기가 진짜 제대로 살아있네. 허, 야, 와, 드래곤이 아니야, 새야. 와, 가슴. 와. 이야, 이거 진짜 잠깐. 이야, 이런 게 나온다고. 이제 살금살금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살금살금 나오나 이제. 와, 이거 보스전. 이야, 위에 저, 우와, 다크소울의 보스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. 잠깐만, 지금 캐릭터들이 탈이었습니다. 이야, 그리고 IGN 형님들 센스. 위에 바로 우치 웰표로 우치 이거 또 띄어놨네. <laughs> 오, 이거 약간 <laughs> 국뽕 좀 차는데요. 좋습니다. 예, 한번 천천히 한번 볼게요. 이것도 플레이 딱 이게 천천히 보면 또 이것도 나간다. 예, 이것도 천천히 보면은 또 다른 게 보입니다, 여러분들. 예, 같이 한번 천천히 한번 봅시다. 예, 슬로우 모션으로. 탈 아니랄까봐 처음에 탈 쫙 동양의 뒤에 탈. 와, 막 장구 벙벙벙벙벙. 와, 너무 동양적이다 진짜. 잠깐만, 이거 지금 다 한글이었어. 만가지에 귀보 있으니라. 1월 천지 온 땅 천지 만물을 님의 부복자 몸 일으켜 은광맞이하니 개천지신이여 나를 보호하소서. 와, 이야, IGN 2천만 구독자 보유한 유튜브 채널에 게임 영상에 한국어 나온다. 야, 그렇습니다. 좋아요.
야, 요거 딱 보면서 드는 생각. 얼마 전에 달렸던 우창 우창, 예, 명말 공허의 깃털이 딱 생각이 나는데요. 중국의 이런 신사라든지 이런 것들은 많이 봤는데, 와, 이 한국의 이 좋습니다. 예. 아, 막 이렇게 뭐라노 이거 탈 뭐라노 이거 와, 굿 같은 거 한다 막 굿. 야, 이거 진짜 한국적이다. 예? 이거 진짜 한국적이다. 이 시대 때의 경찰, 그러니까 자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뭐 대축제 형신 대축강신 뭐, 아, 한국을 이런 식으로 또 지렸습니다. 예. 야, 이거는 거의 뭐 바탕화면급인데. 아, 이 눈깔이 돌아가는 게 뭐지? 둥두두둥두두두. 와, 이 진짜 지렸다 이거 막. 민속 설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, 와, 진짜 뻑가겠는데. 모션도 너무 부드러웠어요. 아까 보는데 이런 거 하늘하늘 거리는 뭐 이렇게 머리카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약간 인게임은 아니겠지. 와, 이것도 진짜 고우했어. 이거는 킬 모션인가 보다. 방갈죽 냈나? 아, 방갈죽 안 낸 거 아니네. 이러면서 딱 이제 동료가 이렇게 도와줘. 총 4명의 여자 칼 방패 대검 활 이렇게 되나? 쟤는 활 쓰네. 궁수인가 보네, 쟤 여자는. 와, 패링. 이거는 컷신. 이게 씨 트레일러인지 플레이 영상인지 씨 구별 안 가니까 눈 크게 뜨고 잘 봐야 된다니까. 이야, 타격감 소울라이크는 아니겠죠? 소울라이크 냄새가 나는데? 액션 오픈월드 어드벤처 게임이라고? 패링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게임 안에. 와, 팔 잘라버려. 야, 뭔가 명말 공허의 깃털하고 검은 신화공하고 팬텀 블레이드하고 뭐가 다 쓰까쓰까한 느낌이랄까? 캉캉캉캉캉캉 칼 파티클 튀는 거 저런 거는 진짜 약간 세키로에서 많이 영감을 받은 듯한 느낌도 들고, 사람들이 전투는 도그마투 같은 느낌일 거라고. 이 굿하는 게 뭔가 어떤 그 고대 봉인된 존재를 깨우는 의식 같은 건가 보다. 야, 매구 같아 쟤는. 또 검은 사막 했다고 부채 들고 막 이러니까 이제 매구 같다 이지랄. <laughs> 와, 얘는 뒤에 막 이런 식으로 와, 이런 그 장면들이 플레이 영상에서 약간 탁 저렇게 나오면 진짜 지리겠다. 아까 이런 장면들 있잖아요. 이런 장면들이 그냥 트레일러만 나오는 게 아니라 플레이하는 과정에서 어떤 특정 트리거라든지 뭐 크리티컬이라든지 이 phase로 넘어가기 전에 중간 이런 부분에서 이런 상황이 한번 연출돼서 쫙 끌면서 지나가고 또 이제 그렇게 해서 한번 극딜 주고 나서 phase 탁 넘어가고 이러면 와, 유기적인 게임 플레이 느낌 나니까 진짜 맛있겠는데. 저렇게 그냥 단순히 트레일러만 소비하지 말고. 아, 그리고 이것도 쩔었다. 드래곤을 타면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MMORPG 뭐 아니면 서양 판타지 게임, 아, 뭐 뭐야 어? 이 드래곤이 아니가 뭐야 이게. 와, 뭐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를. 뭐 익룡 그 우리 어렸을 때 있잖아요. 막 장롱이라든지 이런데 막 이런 막 새 이런 거 있지 않았음? 제 어렸을 때 저희 외갓집 외삼촌이 집에 장롱 같은 게 막 있었는데 집에 장롱에 이런 막 새 같은 거 막 문양 같은 게 해가지고 막 있었어. 아, 기억이 생생합니다. 예, 저는 이런 그 뭐랄까 뭐 깃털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이렇게 막 꼼꼼하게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는 그 깃털. 그래서 내가 막 삼촌 집에 놀러 가지고 그 문 이렇게 깃털 막 내가 만지작 만지작 했던 거 나 기억나거든. 이게 다 너무나도 한국적인, 너무나도 동양적인 그런 바이브가 있습니다. 봉황. 예. 야, 동료들 활용해서 어떻게 하는 걸까? 이게 동료, 아, 그래서 드래곤즈 도그마 느낌이다. 요 장면이 굉장히 그 바이브가 있네. 드래곤즈 도그마 동료들 데리고 다니면서 뒤에 AI처럼 따라 붙어가지고 도와주고 하는, 좀 외로운 게임은 아니겠다. 위쳐라든지 이런 거 주인공 혼자 다 해먹는 그런. 야, 이거 보스 디자인 보셨나요? 와, 뱀 같은, 뼈로 된 뱀 같은 존재를 일으키는 또 어떤 고대 사제 같아 보이는 존재. 야, 지렸다, 지렸다. 야, 디자인도 지렸다. 확실히 점점점 발전되고 있는 건 확실하다. 과거 리니지 like 게임 만들던 게임 제작사가 야, 이제 이런 식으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응원합니다. 예. 야, 잘 됐으면 좋겠다. 진짜 진심으로 잘 됐으면 좋겠다. 근데 이제 이런 영상들이 올라가면 이제 반응은 두 개죠. 14기 주작 트레일러에다가 언제 나오냐 이거랑, 이야, 대한민국 개쩌네, 뭔 게임이야 이러면서 이제 막 놀라는 좀 부류도 있고.
야, 이게 플레이 영상일까, 이 트레일러일까 긴가민가 하거든요. 제가 지금 <laughs> 30바 게임 짬바 인생으로 봤을 때도 긴가민가합니다 지금. 근데 어쨌든 때깔은 꽤 그럴싸하다는 거. 때깔, 트레일러 자체의 때깔이 또 구린 게임들도 있는데, 야, 프로젝트 탈이었습니다. 예, 어떻게 보셨나요? 저처럼 기대하시나요? 아니면 아, 난 잘 모르겠다, 좀 더 지켜봐야겠다. 예, 편하게 여러분들 의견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지부띠.